첫 번째, 세상은 공정하지 않을 수 있다. 하지만 그것이 우리가 행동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되어서는 안 된다. 옳은 일을 위해 항상 싸우자. 두 번째, 정의는 용기와 결단력을 요구한다. 때로는 혼자서 맞서야 할 수도 있고, 때로는 다수와 싸워야 할 수도 있다. 하지만 우리가 정의를 위해 싸우는 한, 우리는 결코 지지 않을 것이다. 세 번째, 정의는 시간이 걸리지만 항상 이길 것이다. 어떻게 되었든 옳은 길을 택한 사람은 결국 승리자가 될 것이다. 네 번째, 정의는 작은 일에서도 시작된다. 작은 소리를 듣고 작은 변화를 만드는 것이 결국 큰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낼 것이다. 다섯 번째, 자기 이익을 위해 다른 사람을 해치거나 억압하는 것은 결코 옳지 않다. 우리는 모두 인간으로서 서로에게 존중과 동등한 대우를 해야 한다. 여섯 번째, 정의로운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가 각자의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우리는 모두가 영향력을 가지고 있고 우리의 선택과 행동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다. 이제 우리가 행동할 때다.